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새벽에 비가 진짜 많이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 지금 비가 그치고 너무 날씨가 시원해졌어.
진짜.
이렇게. Ya, anu yang di bawah dulu.
캐디, 이름, name 뭐예요?
네. 도티.
도띠?
네.
미스터 도띠?
네. Next time coming. Nah, Toti, Odi, 캐디 도티.
캐디 도띠.
네.
도띠?
네. 도티.
도띠. 미스터 도띠.
참.
원숭이 간식도 가져왔어요. 원숭이 간식.
원숭이.
잘 칩시다.
마지막 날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오! 잘했어요. 누나. 진짜. 오잘공.
첫 홀인데 오잘공?
오잘공. 오잘공.
네. 고개를 똑바로 세워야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훨씬 좋아. 오, 오, 좋아. 오케이. Good shot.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너가 터지는 게 고개를 그치?
잘한다. 습관이 내가 이렇게 하더라. 내 이게 습관이야.
맞아.
후! 오호, 박수, 박수, 누나, 누나 짱.
누나짱, 투원?
<laughs> 투원. 네.
미스터 도띠. 바탐 고향이에요?
바탐, 바탐.
바탐이 country?
바탐 country. 아, 아니. 발리.
발리?
응.
발리 사람이었어요.
네.
아.
누나, 오랜만까지 뱅오.
시원해, 시원해.
어. 온.
온. 이글, 이글.
야, 이글. 이글 갖고 와.
이글 갖고 와.
Why? Selfie. <laughs> 아, 왼쪽 이빨. 응.
오케이. 진짜 많네.
응. 그렇지. 아, 조심해. 오! 응.
레굴 레굴 잘했어요.
와,
레굴 레굴. 진짜 잘했어요.
이보다 잘할 수 없어.
누나 짱.
날씨 죽이네.
날씨 지기네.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았어요. 날씨 지기네.
날씨 죽이네.
그렇지, 그렇지. 오!
어프로치?
어프로치 지기네. 동생 짱.
동생 지기네.
지기네. 예, 지기네.
죽이네.
네.
오리지널 나왔다.
죽이주네, 죽이주.
오, 지기네.
드라이버 죽이네.
네. 오케이. 동생 coming next year.
Next year? 또 오라고요?
Coming winter. 오, 잘했어요.
도마뱀. 도마뱀이 엄청 커요.
도마뱀. 예, 괜찮아요. 치킨네. 오, 짱. 오케이.
팜이랑 리조트랑 아일랜드 중에 어디가 제일 재미있고 좋은 것 같아?
첫날 팜이 무지하게 예뻐가지고 팜이 1순위였거든? 근데 어제 팜 9홀에 14개 오버 쳤거든. <laughs> 그래서 제일 싫어.
아, 싫어졌어, 싫어졌어.
싫어졌어, 싫어졌어.
아, 싫어졌어.
원래 잘 치는 코스가 좋은 코스. 지기네.
응, 지기네.
와.
진짜 잘 공.
캐디.
응.
공빨 지기네.
공빨 지기네.
원숭이 과자 가져왔는데.
쇼핑, 쇼핑 바나나.
바나나 쇼핑 갔어요?
버디 없어요.
버디.
버디, 버디, 버디. Mana lewat ya? 안녕히? 100m, 60m 안 된다.
<laughs> 100m인데 왜 이거밖에 못 치냐.
8번 아이언 오케이.
8번 아이언인데 왜 이렇게밖에 못 치냐.
맞아요?
맞아요. 원숭이 쇼핑 갔대.
원숭이 쇼핑 갔대?
바나나 쇼핑 갔대.
아, 바나나 쇼핑 오늘 세일하는 것 같지?
<laughs> 잘 친 것 같아.
응.
Good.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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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안 대굴, 대굴. 오.
아, 버디하라 그랬는데.
스트레이트 같은 왼쪽.
똑바로.
Nice. 와, 미스터 도띠!
짱.
똑바로.
네, 똑바로.
진짜.
들어간다.
잠깐만, 잠깐만.
아.
오! 잘 맞았다. 여기 자석 필요해요?
응?
자석 필요해요?
네.
있어요.
야.
Good?
힘세요. 어제 여기야?
응.
<laughs>
Nice. 오, 헉, 들어갈라. 오, 오.
예, 버디, 버디. <laughs> 맞아. 응. 쉬어.
버디, 버디.
네.
화이팅.
후.
도라, 도라. 도라. Two on, two on. Woohoo! 누나, two on. 치킨에.
9홀 끝났고요. 이븐파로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저희 이제 후반전에는 지오골프라는 채널에서 저희 매치 플레이 하는 거 찍을 거라서 그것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티. 아, 동생 도티 여기. 32연.
여기에 32년 있었어요?
응, 응, 년, 응, 진짜.
<gasps>
응, 마지막.
마지막 때.
안녕히. 아, 누나 안녕히.
안녕히.
동생 안녕히.
재밌었어요.
응.
최고. 캐디 최고.
응, 제거.
캐디 최고.
네. 짱.
짱.
그리 짱.
바이바이.
바이. 안녕히.
안녕히. 도띠 어딨어, 도띠. 미스터 도띠.
도띠. 도띠?
아! <laughs> 아니, 사진 자체가 일단 끼가 너무 <laughs> 넘쳐.
하트야, 이거? 하트야. 부스러기야.
하트.
<laughs>